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지만 꼭 알아야 할 이야기, 폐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폐암의 오 년 상대 생존율이 다른 주요 암에 비해 상당히 낮다는 사실을요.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어요. 이천일 년도에서 이천오 년에는 폐암 오 년 생존율이 십육 점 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사십 점 육 퍼센트로 향상되었습니다. 무려 이십사 점 영 퍼센트포인트나 크게 증가한 거예요. 오늘은 마치 이웃집 할머니, 할아버지와 이야기하듯 편안하게 폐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폐암은 말 그대로 폐에 생기는 암이에요. 크게 두 종류로 나뉘는데 팔십오 퍼센트가 비소세포 폐암이고 십오 퍼센트가 소세포 폐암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에서는 담배를 피우지 않는 분들한테도 폐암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여성 폐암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는 비흡연자라고 하니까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최근에는 폐선암이라는 종류가 늘고 있는데 이것이 비흡연자에게서 주로 발견되는 암의 형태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천십팔 이천이십이 년 국가암정보센터 통계에 따르면 폐암의 단계별 오 년 상대 생존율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죠. 먼저 국한 단계, 쉽게 말해서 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 년 상대 생존율이 칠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환자 비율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예요. 폐 안에만 종양이 있는 상태로 수술로 완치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국소 진행 단계 이에서 삼 기에 해당하는데 오 년 상대 생존율이 오십 점 사 퍼센트이고 환자 비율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근처 림프절이나 주변 조직까지 퍼진 상태로 수술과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함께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있어요. 원격전이 단계, 즉 사 기에 해당하는 환자의 오 년 상대 생존율은 십이 점 구 퍼센트이고 환자 비율이 무려 사십일 점 사 퍼센트나 됩니다. 다른 장기로 전이된 상태인데 안타깝게도 폐암 환자의 사십일 점 사 퍼센트가 이미 사기 상태에서 발견된다는 거죠. 흥미로운 점은 성별에 따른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여성의 국한 단계 오 년 생존율은 구십 점 오 퍼센트로 남성의 칠십일 점 팔 퍼센트보다 높아요. 이는 여성에게서 발견되는 폐암이 상대적으로 예후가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항암 치료라고 하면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환자분들이 많이 걱정하셨어요. 그런데 요즘은 정말 많이 달라졌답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많은 이지에프알 돌연변이가 있으면 칠십 퍼센트 이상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과거의 평균 생존 기간이 일 년 정도였는데 지금은 특정 유전자 돌연변이를 갖는 폐암의 경우 평균 생존 기간이 오 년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 지역에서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의 환자가 이지에프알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고 비흡연자 폐암으로 범위를 좁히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이 돌연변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깨워서 암세포와 싸우게 하는 면역 치료도 있어요. 모든 환자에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환자에서는 극적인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은 한 번의 검사로 여러 유전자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고 심지어 혈액만으로도 검사가 가능해졌어요. 조직 검사가 어려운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 폐암 환자의 사십일 점 사 퍼센트가 이미 원격전이 상태에서 발견된다는 통계를 보면 조기 발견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어요. 이 주 이상 계속되는 기침이 있거나 가래에서 피가 나올 때 숨이 자주 차고 호흡 곤란이 있을 때, 가슴 통증이 계속될 때, 목소리가 쉬고 잘 안 돌아올 때, 원인 없이 체중이 줄어들 때는 병원에 가보세요. 사십 세 이상, 특히 흡연 경력이 있으시다면 매년 저선량 씨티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국한 단계에서 발견하면 생존율이 칠십구 점 팔 퍼센트나 되지만 원격전이 단계에서 발견하면 십이 점 구 퍼센트로 떨어지거든요. 비흡연자라고 안심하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 여성 폐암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비흡연자니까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당연한 이야기지만 흡연은 여전히 폐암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담배를 피우신다면 지금 당장 끊으시는 게 좋아요. 본인이 담배를 안 피워도 다른 사람 담배 연기를 마시면 위험해요. 요리할 때 환기를 잘 시키시고 미세먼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자제하세요. 라돈 가스 노출도 폐암의 원인 중 하나이므로 집안 환기가 중요합니다. 면역력을 기르는 게 최고의 예방법이에요. 매일 삼십 분씩만 걸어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국립암센터에서 근무하는 의료진은 대체요법에 대해 명확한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대체요법은 과학적 근거가 없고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 전신 상태가 양호하고 적극적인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표준 치료를 받는 것이 옳습니다. 그리고 모든 환자에게 적용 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특히 난치성 폐암 환자들에게는 임상시험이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국립암센터에서는 다각적인 임상시험을 통해 환자들에게 최선의 치료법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폐암의 오 년 생존율이 지난 이십여 년간 이십사 점 영 퍼센트포인트나 향상되었다는 것은 의학 발전의 놀라운 성과입니다.
국립암센터의 실제 환자 사례를 보면 전신전이가 있던 사기 폐암 환자가 면역치료를 받고 십 년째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해요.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답니다. 중요한 것은 정확한 통계를 바탕으로 한 현실적인 기대와 함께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입니다. 국한 단계에서 발견하면 칠십구 점 팔 퍼센트의 오 년 생존율을 보이는 만큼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가장 소중하니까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영상의 모든 통계는 국가암정보센터와 중앙암등록본부의 공식 자료 이천십팔 이천이십일을 기반으로 하였으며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